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주의 일을 이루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주의 말씀대로 정직히 행할 때 무궁무진한 하나님의 일들을 우리를 통해 이루어 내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정직하게 살아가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통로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2015년 6월의 마지막 날이네요. 6월 30일 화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하 12장 9절부터 21절. 믿음의 사람은 끝이 더 중요합니다. 어제에 이어서 계속 성전 보수에 대한 요아스의 의지를 제사장 여호야다가 이루어냅니다. 한 궤를 가져다가 그것에 구멍을 이렇게 뚫고 여호와의 전 문워기 오른쪽 그 제단 옆에 두어서 여호와의 성전에 가져오는 모든 은을 다 문을 지키는 제사장들이 그 궤에 넣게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차면은 그걸 가지고 또 보수하고 또 보수하고. 특별히 오늘 말씀 본문에 보시면은 이에 그 궤 가운데 은이 많은 것을 보면 왕의 서기와 대제사장이 올라와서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대로 그 은을 계산하여 봉하고 그 달아본 은을 일하는 자 곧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자의 손에 넘기면 그들은 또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하는 목수와 건축한 자들에게 주고 또 미장이와 석수에게 주고 또 여호와의 성전 파수한 데를 수리할 재목과 다듬은 돌을 사게 하며 그 성전을 수리할 모든 물건을 위하여 쓰게 하였으되. 이런 말씀 보면서 오늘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일은 실제 상황에서 이렇게 대가 지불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하나님의 일을 한다면서 공짜로 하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 대가 지불을 정직하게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 돈을 맡았기 때문에 당연하지만 인간 연약한지라 진짜 겸손히 정직해야 합니다. 계속 보십시오. 여호와의 성전에 드린 그 은으로 그 성전의 은대접이나 불집게나 주발이나 나팔이나 아무 금그릇이나 은그릇도 만들지 아니하고 그 은을 일하는 자에게 주어 그것으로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하게 하였으며 또 그 은을 받아 일꾼에게 주는 사람들과 회개하지 아니하였으니. 정직이요. 속이지 않는 것이요. 첫 번째 뭐라고 했습니까? 대가 지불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두 번째는 그것을 정직하게 하는 거예요. 이윤을 남겨 먹는다든가 빼먹고 한다든가 이렇게 하지 않고 정직히 치를 걸 다 치르면서 하면서 그 돈 계산을 정확히 하는 것. 하나님의 일을 현실 속에서 할 때, 현실의 뿌리를 받고 할 때, 현실의 발을 딛고 할 때 정직하게 겸손하게 대가 지불하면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일입니다.
보십시오. 그렇게 회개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성실히 일을 하였습니다. 성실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 또 다음 세대 안에 하나님과 관계된 일을 할 때, 아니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람 일할 때 정직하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런 삶의 영역 가운데서도 하나님과의 동행하는 삶으로서의 모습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속건제의 은과 속죄제의 은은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지 아니하고 제사장에게 돌렸더라. 이제 그 다음 이제 나오는 장면은 안타까운 장면인데, 요아스가 제사장 여호야다가 사는 날 동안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 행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후반부에는. 일단 여호야다가 살아있을 때 같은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하사엘이 올라왔을 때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 유다왕 여호사밧과 여호람과 아하시야가 구별해드린 모든 성물과 자기가 구별해드린 성물과 여호와의 성전 곳간과 왕궁에 있는 금을 다 가져다가 아람왕 하사엘에게 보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요아스의 마지막 모습은 어떻습니까? 반역되어서 쿠데타가 나서 죽습니다. 이것이 이 말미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믿음의 사람은 끝이 더 중요합니다 라는 제목이에요. 설명을 좀 제가 좀 참고해서 읽겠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은 일회적이 아니라 또 중간 정도가 아니라 끝까지 가야 합니다. 인내하면서 끝까지 노를 저어야 합니다. 이게 믿음의 싸움을 잘하는 모습이요, 태도입니다. 영적 멘토인 여호야다가 아마 설명해 보니까 죽은 후에라고 써있네요. 어쨌든 제사장 여호야다가 사라진 후에 영적 영향이 없는 그런 이 요아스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 엉망진창이 돼서 여호와의 성전을 버리고 아세라 복상과 우상을 섬기는 하나님의 진노를 사는 모습을 합니다. 역대하 24장의 요아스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아람왕 하사엘이 침략해 오니까 성전과 왕궁의 모든 보물을 내어주고 결국은 신복들에게 배반을 당해 죽습니다. 이런 안타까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니길 축복합니다. 우리 다음 세대 모습이 아니길 축복합니다. 우리 다음 세대가 우리가 거룩한 영향을 끼치고 많은 신앙의 선배 영향을 받으면서 잘 서야 하지만 그런 사람들이 없을 때 신앙의 리더로 우뚝 서는 영적인 성숙을 가져오고 오히려 그들이 영적 영향력을 끼치는, 어제 잠깐 나눈 것처럼 제사장 여호야다 같은 역할로 다음 세대가 서는 그런 것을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다음 세대가, 우리 교회 다음 세대가 강력히 서기를 기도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기성 세대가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오 주님, 우리 다음 세대가 영적인 리더십으로 잘 서서 또 그 다음 세대를 잘 이끌고 영향을 주게 도와주시옵소서.
앞에 말씀드린 이 메시지와 오늘 메시지를 기억하십시다. 하나님의 일은 구체적일 때 구체적인 실질적인 모습에서 정직히 대가 지불하면서 성실히 행해야 된다라는 것과, 그 다음 거룩한 영향을 받았다가 이제는 주는 위치로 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후반부가 뒤후반부가 죽음에 이를 때까지 끝까지 믿음의 걸음을 걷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오늘도 그런 하루를 사십시다. 아멘. 할렐루야.